지금은 오 퍼센트 못 지키면 과태료 얼마예요? 아, 삼천이에요. 저 어떻게 돼요? 오 퍼센트 지켜야 돼요? 민특법이랑 다른 거거든. 요 날짜는 정말 기억하셔야 돼요. 오 퍼센트, 임대료 오 퍼센트 관련해서 세법 얘기 나온다. 근데 이거 이후에 오 퍼센트 안 지키는 건, 그래서 이월 십이일 기준으로는 무조건 머릿속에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세제 혜택 오 퍼센트 관련된 거요. 이건 먼저 짚고 가야 돼요. 오 퍼센트를 지켜야 되죠. 안 지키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거는 민특법과 세법을 달리 봐야 돼요. 이해하셨나요? 이천십팔 년도로 돌아가 볼게요. 이천십팔 년, 십칠 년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을 때고, 제가 이 강의를 하면 엄청나게 왔을 때고, 속된 말로 그냥 제가 자신하는데 지금 유튜브나 부동산 방송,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매경, 한경 전문가라고 떠드는 사람들 거의 다 저한테 배운 사람들이에요. 하여튼 그런데 질문이 와요. 지금은 오 퍼센트 못 지키면 과태료 얼마예요? 아, 삼천이에요. 그 전에 오백이었거든요. 오백이었어요. 어떤 사람이 찾아와요. 개인이 찾아와요. 교수님, 어, 제가 이 년 전에 임대차를 놨거든요. 분양받았대요. 임대를 놨대요. 이 년 전에 임대를 놨대요. 임대차 이 년 지났대요. 그게 십칠 년도예요. 십칠 년도 말이에요. 전세 이 년 전에 육억이었대요. 지금 얼마일까요? 이 년 전에 전세를 입주할 때 잔금 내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뺐대요. 육억에. 삼십삼 억 아파트를 수도권에. 이 년 지났대. 지났잖아요. 지금 임대를 해야 돼요. 정상적인 임대료가 얼마일까요? 팔억 오천 구억이야. 근데 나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어쩔 수 없어. 이 사람 분양 받았어. 취득세 혜택 준다고 임대사업 등록했어. 등록했어. 그리고 임차인 맞췄어. 이거 최초 임대료예요? 다시요. 임대 등록하고 잔금 내고 등록하고 임차인 맞췄단 말이에요. 최초 임대료잖아요. 육억이야. 다음에 얼마야? 육억 삼천이야. 남들은 구억이야. 자기 로열칭을 해. 이해되셨어요? 이천십칠 년도 연말에 아 교수님 아 열받아 죽겠어요. 뭐 법이 이따위예요. 왜요? 아니 제가 이랬는데요. 그러면 그분은 첫 번째 실수한 거 뭐예요? 임차인 맞추고 등록을 했었어야지. 그래서 다음 거 시세 구억을 최초 임대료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모르니까 한 건 넘어간 거고, 모르든 누가 잘못 얘기하든지. 그러니까 찾아왔어. 저 어떻게 해야 돼? 오 퍼센트 지켜야 돼요? 지켜야지. 그럼 육억 삼천이지. 남들은 팔억 오천에서 구억인데. 아, 저 열받는데요. 그래갖고 어떻게 하면 좋겠네요, 저보러. 뭘 어떻게 해. 뭐 받으세요. 뭐 받으세요, 그냥. 받으시면 되죠, 뭐. 구억 받으세요. 그 대신에 전제를 따라야죠. 그죠? 과태료 내야죠. 얼마? 오백. 그때 오백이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삼억 더 받죠? 왜 삼억 더 받아서 뭐 할까요? 예? 뭔가 샀겠지, 갭 투자를 했지. 그럼 그때 당시에 이천십칠 년도 연말에 삼억을 갭 투자해서 샀어요. 오백 올랐을까요? 그죠. 내가 그랬어. 삼억 해서 오백 이상 더 벌 자신 있으면 구억 받아라. 구억 받아라. 그럼 구억 받으면 어떻게 돼요? 과태료 대상 되죠. 그럼 세법 혜택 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받을 수 있어. 세법이랑 민특법이랑 다른 거거든. 제가 첫 시간에 첫 단어가 다르다예요. 세법 혜택은 일부 못 받지만 중요한 거 다주택증과 종부세 합산비 거주 다 받을 수 있어. 그러면 오백 벌 자신 있으면 구억 받아라. 그럼 과태료 나와요, 안 나와요? 구청에서 몰라. 구청에서 몰라. 과태료 웬만하면 안 때려. 내가 요즘도 물어봐서 이거 못 지켰는데요. 이거 어떻게 돼요? 그러면 구청에서 딱 이렇게 대답해. 신고하시면 과태료 부과됩니다. 신고 안 하면.
신고 안 하면.
몰라. 무슨 이상이라 원수를 줬다 공무원이, 구급공무원이 과태료 때리면서 싸우려고 그래. 구억 받았다. 몰라. 그래서 제가 이 강의 때 아주 씩씩하게 얘기했지. 안만 지켜도 돼요. 오백 내면 돼요. 삼억에서 오백 못 버는 사람 있어요? 그냥 안 지키시면 돼요. 수업 듣던 애들이 방송 유튜브 가서 연락 떠들었자 안 지켜도 된다고. 법 개정했잖아. 그래서. 그래서 요 날짜 기억하셔야 돼요. 요 날짜는 정말 기억하셔야 돼요. 오 퍼센트, 임대료 오 퍼센트 관련해서 세법 얘기 나온다? 그러면 요 날짜로 날아가야 돼요. 이 날짜 이전에 계약한 거는 오 퍼센트 안 지켜도 상관없어요. 뭐만 내면 돼요? 과태료만 내면 돼요. 근데 이거 이후에 오 퍼센트 안 지키는 건 세제혜택의 문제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오 퍼센트에 대한 내용을 세제혜택 열 개를 정리해 놓은 거예요. 취득세, 재산세에는 오 퍼센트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 없어요. 근데 좀 더 발전해서 말소 조건이 되기 때문에 논란이 생길 수 있고, 오 퍼센트가 법의 세법상 있던 거는 딱 두 개뿐이 없어요. 두 개뿐이 없어요. 이건 뭐에 대한 혜택이냐면 준공공 임대주택에 대한 혜택이에요. 장난 아닌 혜택들이에요. 아까 준공공 임대주택, 장기임대주택에 대해서 이천십삼 년도에 준공공 만들고 십사 년도에 혜택처 만들었다 그랬죠. 뭐예요? 장기보유 칠십 퍼센트 해주는 거예요. 일 년 지나서 더 큰 혜택 만들었는데요. 이거는 양도세 백 퍼센트 감면이에요. 엄청난 혜택들이에요. 얘네들은 처음부터 지키래요. 어떤 주택이에요? 준공공주택이에요. 그러면 준공공은 법을 만들 때부터 민특법에서 임대주택에서 오 퍼센트 지키라는 게 전제였죠. 임대주택에서 만들 때 오 퍼센트 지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법이 따라왔어요. 나머지 것들은 오 퍼센트가 나중에 생겼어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얘네 둘은 나중에 공부할 거지만 처음부터 오 퍼센트 안 지키면 끝. 나머지 애들은 언제까지 안 지켜도 돼요? 십구 년도 이월 십이일까지 안 지키면 돼요. 그 이후만 지키면 돼요. 안 걸리는 게 아니고 왜 그러냐면 세제 혜택을 할 때 세제 혜택이 주로 뭘까요? 양도세죠. 양도세 혜택을 보려면 계약서를 다 제출해야 돼요. 당연히 제출해야지 임대 얼마인지 알 거잖아요. 이해하셨어요? 오 퍼센트를 안 지켰어요. 과태료 부과는 어디서 해요? 구청에서 해요. 세무서와 구청 별로 연락할 일 없어요. 이해하셨어요? 세무서에서 신고하면 자기네 양도세 부과되냐 안 부냐 보는 거지. 오 퍼센트 안 지켰다고 세무서에서 구청에 이를까요? 관심도 없어요, 서로. 법이 다르기 때문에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세법에 대한 얘기 본격적으로 할 거니까 이제 오 퍼센트 나중에 공부할 거예요. 혜택 엄청나게 큰 거는 원래부터 지켜야 된다 세법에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종부세 혜택, 다주택 중과 혜택 이런 것들은 오 퍼센트 지켜야 하는 얘기가 법에 없었다니까요. 그러면 안 지키면 돼. 안 지키면 돼. 세법상은 혜택 볼 수 있고 구청에 걸리면 과태료 내면 돼. 이해하셨어요? 그러다가 개정돼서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것도 경과같이 부칙을 봐야 돼요. 이월 십이일 날 만들어졌네요. 앞으로 오 퍼센트 하면 이월 십이일이에요.
세법상 오 퍼센트 하면 이월 십이일이에요. 그랬더니 이 개정 규정은 영 시행 이후에, 요날 시행됐네요. 이거 이후에 임대차 계약 체결하거나 이거 이후에 임대 계약할 때는 오 퍼센트 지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문제가 없어요. 근데 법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네요. 기존 계약을 갱신하는 것부터 적용하겠대요. 기존 계약을 갱신하는 것도 오 퍼센트 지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월 십이일 기준으로는 일단 오 퍼센트 지켜야 된다. 무조건. 머릿속에 두셔야 돼요. 이해하셨어요? 예외 없어요. 앞으로 오 퍼센트 하면 이 날짜로 가야 돼요. 이거 이후에 계약한 건 오 퍼센트 지켜야 돼요. 지켜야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